무슨 생각하니?
아무 생각도 안 합니다. 일이나 하세요.
네가 메인으로 처음 수술실에 들어갔을 때,
완벽했죠.
아, 그렇게 기억하니? 하여튼 지 생각만. 그러니까 다들 싫어하지. 한 선생 생각은 어때? 정수혁이 문제가 뭔 것 같아?
교수님이 이렇게 말씀이 많으신 줄 미처 몰랐습니다.
얘는 충동적인데다가 이기적이고 <laughs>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.
제가 누구한테 감사해야 되는데요?
나는 너한테 감사하고 있는데 넌 아니야? 내가 고마워하고 있는 거 몰랐어? 응? 너랑 같이 했던 그 시절이 내 인생에서 제일 신나고 뿌듯했던 때였는데 고맙고 감사하지 그럼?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게 그렇게 신나는 일인지 그 전에 몰랐어. 아예 생각도 못했지. <laughs> 보인다.